정원양 준비되셨습니까? 어, 접선의 방정식 준비되셨나요? 대답이 없으시네요. 음, 준비 안 한 건가? 혼자 하면 되나? 음. 뭐야, 채팅 쓴 거지? 고고고. 어, 뭐야, 씨. 아, 자꾸, 자꾸 꺼져. 어. 다시. <laughs> 이번엔, 이번 주는 암염의 금지야. 자, 갑니다, 정원아. 음, 고고 하겠습니다, 고고. 자, 일단 정원아, 어, 음, 음. 문제 상황은 이해되겠죠, 그죠? 원, 원, x제곱 플러스 오면, 어, 원점을 원의 중심으로 하고, 음, 원점을 원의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얼마? 반지름이 루트 오인, 음, 반지름이 루트 오인 이런 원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야겠죠. 음. 음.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일 마이너스 삼에서 일 마이너스 삼이 어디야? 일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에서 음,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접선을 긋는데, 이렇게 원의 접선이 뭔지 알죠? 정원아, 설마 모르는 거 아니겠지? 어. 뭐여, 이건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입니다. 어. 접선을 이렇게 긋는데, 근데 접선이 두 개 생길 것 같은데, 정원아? 아이고, 뭐 이렇게 섹시합니까? 선분이. 어, 좀 일자로 그렸으면 좋은데 너무 섹시하게 그려서 내가, 그죠? 정원이가 지금 이 직선의 방정식 두 개를 찾아야 돼요. 음. 정원이가 이 두 개를 찾아야 돼. 오케이. <laughs> 방금 섹시한 거에 동의했나 보네요. 그죠? 어. 근데 일단 정원이가 구하고 싶은 게 뭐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를 잘 찾아야지. 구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 어. 내가 구하고 싶은 것. 어, 방금 섹시했는데? 방금 섹시하지 않았니? 와우. 그죠? 뭔가 어마어마했어. 어마어마하지 않았니? 구하고 싶은 게 뭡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고 싶은 건데, 바로 뭡니까? y는 ax 플러스 b. 어, 딱히 구하고 싶진 않은데요. 그럼 맞고 싶나요, 혹시? 음, 맞고 싶으십니까? 질문자가 지금 <laughs> 구하고 싶지 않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지금? 음. 구하고 싶은 게 뭡니까? y는 <laughs> 구하고 싶게 생긴 게 없어. 이거를 찾고 싶단 말이야. 특히 y는 ax 플러스 b에서 무엇을 알고 싶다? a의 값과 b의 값을 알면은 음, 구, 구해야지. a 값과 b의 값을 알면은 이제 문제를 해결. 해결이잖아, 해결.
그래서 식을 정리하는 겁니다. 식을 정리해요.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할 것이냐. <laughs> 아, 애들 왜 이렇게 다 귀엽니? 일일구 부른데 또. 음. 자, 내가 이 y는 ax 플러스 b를 구하고 싶은데 일일구를 부르는 게 아니라 이 녀석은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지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식에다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대입하면 a 곱하기 일, 이게 성립하는 거죠. 그죠? 네. 어. 이해됩니까? 정원아, 이거 이해되니? 요 말? 어. 마이너스 루트 삼은 a 플러스 b가 성립합니다. 왜냐? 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y는 ax 플러스 b라는 그래프는 이 일, 일, 아, 미안해. 왜 마이너스가 왜 나왔니? 루트 삼이? 어, 미쳤나봐요. 어, 미안해요. 어, 오우, 똑똑해? 어, 마이너스 삼을 지나니까요. 그죠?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니까요. 똑똑합니다, 정원이. 문제 듣고 있었어. 드디어 문제를 보고 있었어요, 정원이가. 음. 이해되죠? 그럼 b는, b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정원아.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문자를 원래 두 개를 찾아야 됐어, 정원이가. 어, 문자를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어, 이제 하나만 찾으면 돼. 어떻게? 이 식이 바뀌어. Y는 ax b 대신에 빼기 삼 빼기 a를 쓸 수 있는 거지. 어. 이제 정원이가 여기에서 a만 찾으면 돼. 음. A만 찾으면 답이 나오는 거야, 이제. 어. 내가 찾고자 하는 완벽한 일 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죠. 어. 씨발 계속 대입함, 그죠? 어, 욕은 하지 말자. 나도 모르게 했잖아. 나 원래 욕 안 하는 사람인데. 음. 자, 그 다음은 어떡하냐? 무엇을, 그 다음 힌트. 그 다음 힌트는 무엇을 이용해야 되냐? 직선과, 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직선과, 음, 요 직선과, 어, 이 한 점, 음, 한 점, 다시 말하면 원점과의 거리, 이 거리를 이용하는 거지. 그걸 이용해서 나머지 a 값을 찾는 거야. 음. 그래서 힌트가 뭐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마, 마무리 a를 찾는 거지. 왜냐? 어, 여기 보면 알 수 있지만, 어, 원점과 접선이 만나는 이 거리가 얼마입니까? 루트 오거든. 루트 오. 그럼 원점 영, 영에서 이 직선까지 만나는 거리가 루트 오다라는 걸 이용해서 요거를 이용해서 하는 거지. 이해되니 정원아? 잠깐 기다렸다 가야겠다. 어디가 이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방금 욕을 했기 때문에. 어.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말해주고. 음. 다 이해되죠? 그죠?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어. 정원이가 이제 A 값만 찾으면 되는 거지. 어. 근데 A 값 찾을 때 좀 주의할 점이 y는 에이엑스 빼기 삼 빼기 a에서 어, 이대로 하는 게 아니라 y, y 옮겨줘야겠죠. 그죠? 어, 그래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y 빼기 삼 빼기 a는 영과 이게 직선이죠. 어, 이게 직선. 음, 직선과 어, 영, 영과 이게 한 점이죠. 음, 한 점. 이게 거리가 거리가 루트 오다 라는 걸 이용해서 A 값을 찾으면 끝난다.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기억나죠? 어, 한번 옆에다 쓰고 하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음, 아이고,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절대값 이거죠? 어, 요거 정원이가 당연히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요. 그죠? 음, 그러면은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a제곱 플러스 일 루트 이거의 절대값 빼기 삼 빼기 a는 루트 오다. 너무 스피드하게 했나? 음. 이해되니 정원아? 계속해도 되니? 음. 너무 내가 빨리 한 것 같다. 우리 정원이가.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제 계산합니다. 우리는 목표가 뭐였다? A 값을 찾자였어요. A 값. 어, A 값 찾습니다. 음, 이런 경우 어떻게 한다? 절대값. 어, 또 나왔어, 절대값. 이런 거 없애려면 어떻게 한다? 제곱을 항상 떠올려 보자. 어, 절대값 항상 제곱을 떠올려 보자. 일단 그 전에 어, 분모 분자에 이 녀석을, 아, 분모 분자란다. 양변에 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을 똑같이 곱합니다. 없어지고요. 그래서 절대값 빼기 삼 절대값 a 남았고요. 루트 오 곱하기, 어, 곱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죠. 오케이, 이렇게 됐고요. 이 녀석 <clears throat> 이거죠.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절대값 이겁니다. 그래서 절대값 없애주려고 어떻게 한다? 제곱. 음, 제곱을 합니다. 제곱 바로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제곱, 제곱, 제곱하면 삼삼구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a제곱은 오 에이 제곱 플러스 오. 이해됐죠? 어, 이건 내가 계산 빨리 한 거야. 그냥 따라와. 넘어, 다 넘길게요. 이쪽으로 넘기겠습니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빼기 사는 영. 음. 이해됐죠?
이, 이, 사, 일 마이너스 여기다 주면 인수분해가 딴따라단딴 육이 되네요. 그죠? 사 에이 플러스 이, a 빼기 이는 영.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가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접선이 두 개 나왔잖아. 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인 걸 기억해서, 기억해서 마지막 여기였다. 여기다 넣으면 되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이라는 거를 대입만 해주면 되죠. 어, 자, 첫 번째. 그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빼기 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것이고, 두 번째 이일 때는 y는 이엑스 빼기 삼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마, 마무리 해주면 되는 거지 뭐. 음. 그래서 뭐야? 이분의 일 x 빼기 이분의 오, 얘는 뭐야? 이엑스 마이너스 오. 두 개가 실제로 나왔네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음. 정원이 여기까지 오케이? 에스케이. 음. 너무 좀 빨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음. 요 정도는 뭐 정원이도 이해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홍홍 됐네요. 좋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어, 아 근데 음, 좋아요. <clears throat> 저 너무 문제 새끼들 말이 헷갈림. 원래 그래. 어, 이거는 정원이가 한글 못하는 거고요. 굉장히 잘했습니다. 급하게 방송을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어, 이렇게 하고, 일단 그 문제 상황을 일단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정원아. 음, 문제 상황 어, 잘 기억하고 무엇을 이용할지, 어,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뭔지, 음, 그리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이용하면 좋겠다 라는 느낌을 꼭 기억해 줘야 돼요. 알겠죠? 음, 그건 정원이가 국어를 못하는 거야. 음.